최근에 화낸 적 있나요? 말을 억지로 만들지 않고 여러분이 감정 컨트롤 잘하는 사람인 걸로 만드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일단 아침부터 저녁까지 면접 생각만 하는 취업의 큰형 김태형입니다. 자, 면접관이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울었던 적이 언제입니까? 라는 질문을 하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먼저 떠올립니까? 진짜 울었던 적이 있는지를 생각하겠죠. 아니면 울었던 적이 없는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조금 다른 질문 해볼게요. 최근에 화낸 적 있나요? 그럼 다시 또 그럴 거예요. 내가 화낸 적이 언제였지? 근데 딱히 화낸 적 생각 안 나. 그럼 화낸 적 없다라고 하기도 좀 뭐하고, 이런 고민들을 할 겁니다. 자, 면접관이 아니라 친구가 이런 질문을 하면 많이 안 힘드냐? 여러분 위로해 주려고 한 거겠죠. 그래서 친구가 이런 질문하면 나 지난번 면접 떨어졌을 때 울었잖아. 그러면서 이제 하소연할 거예요. 이건 위로해 주려고 한 거니까 이런 답변이 가능하죠. 자, 면접관은 여러분 친구 아니에요. 왜 이 질문을 했을까요? 자, 면접관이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건요, 여러분들의 감정을 확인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감정 컨트롤을 잘하는 사람인가 아닌가 이거 확인하려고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울었던 거 또는 화냈던 경험 얘기했어요. 뒷수습 어떻게 할 거예요? 동생이 제 옷을 입고 나가서 화났던 적이 있습니다. 그거 그 다음에 뭔 얘기할 거냐고. 여러분이 감정 컨트롤 잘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기 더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말을 억지로 만들어야 되니까. 말을 억지로 만들지 않고 여러분이 감정 컨트롤 잘하는 사람인 걸로 만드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일단 방법을 먼저 정리하세요. 감정 컨트롤이 안 되시면요, 감정 컨트롤하는 방법을 일단 찾아보세요. 여러 사람들이 감정 컨트롤하기 위해 뭐 속으로 하나 둘 셋을 센다, 뭐 이런 방법 쓰는 사람들도 있고 방법은 많아요. 이 방법을 먼저 제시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경험을 얘기하세요. 저는 일단 화가 나면 무조건 하나 둘 셋 먼저 센 다음에 왜 그렇게 됐는지 상황을 파악하고 거기에 대한 대처를 합니다. 얼마 전에 동생이 제 옷을 입고 나가서 화가 났을 때도 바로 화를 내지 않고 일단 하나 둘 셋 센 다음에 왜 동생이 그랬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동생이 제 옷을 입고 나가지 않게 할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전화 걸어서 동생에게, 야, 내가 진짜 화가 났는데 너한테 화를 안 내는 이유는 네가 내 옷을 탐냈던 걸 알기 때문이야. 근데 또 이렇게 입고 나가면 언젠가는 너한테 내가 화를 낼 거고 어쩌면 다시는 너한테 옷을 안 빌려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조용하게 얘기하는 건데 다음부터는 꼭 미리 얘기해주면 좋지 않을까? 자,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어떤 사람 됩니까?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 감정 컨트롤 잘하는 사람.
하지만 경험 생각나는 대로 그대로 얘기하면 어떤 사람? 감정적인 사람, 자기 관리 못하는 사람, 결국 일 못하는 사람, 부정적인 평가. 야, 별거 아닌데도 여러분에 대한 평가가 나눠질 수도 있겠죠. 잊지 마세요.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감정을 먼저 떠올리지 마세요. 방법을 먼저 정리해 놓고 그 방법을 적용한 경험을 제시해서 여러분을 어필하세요. 아시겠죠? 해커스잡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그리고 면접의 기술 계속해서 좋은 답변 올릴 테니까 잘 활용해 보세요. 면접의 기술은 면접 때만 활용하는 게 아닙니다. 미리미리 준비할 때 이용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